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의정부 부부낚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어, 오늘은요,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. 어, 주말을 맞이해서요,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강화길이 주말에는 어, 상상을 초월할 만큼 엄청 밀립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이 방송만 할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멘트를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저 강화는요, 저희는 항상 새벽이나
네, 여기 차립니다. 안, 안 도와준다, 얘가.
밤늦게 에, 출발하거나 도착합니다.
안 도와준다.
어, 낮에는 될 수 있으면 안 움직입니다. 아, 주-, 특히 주말에는요, 어, 가족들끼리, 어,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시각이 오후 한 네 시 됐는데요.
네 시 칠 분.
네 시 칠 분이요. 어, 지금 나가는 길은 아마 엄청나게 밀릴 겁니다. 저희가 여기 오면서도 봤는데, 어이, 지금 하나 놓쳐.
어휴, 붕어 큰 거 노는 거.
어, 역시 낚싯대는 <laughs> 잘 던집니다. <laughs> 음, 또 오늘 보니까요, 오, 여기 차가 엄청 많아요. 평소에 건 대여섯 배는 더 오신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차를 땡겨서 찍지는 못하겠고요. 하여튼 저 위로, 어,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. 이 선두포가 이렇게 사람이 <laughs> 많지 않은 곳인데 혹시 저 때문에 또 그런가 하고, 어, 약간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저는 어, 오늘은요, 그래서 이 구월 거의 말에 다가왔을 때의 강화의 모습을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항상, 어, 저는 고기를 잡는 모습보다는 어, 풍경을 보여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거든요. 어, 근데 이, 여기 이 선두포는요, 가끔 강준치가 아주 극성을 부립니다. 붕어꾼들한테는 별로 반갑지 않죠. 아, 그리고 또 생각난 게 있는데, 어, 이 부부가 낚시하는데 조건이요, 여성을 많이 배려를 해드려야 돼요. 그래서 저는 제 의자보다는 낚시 의자가 어, <laughs> 저 아내 의자가 더 비싸고 좋은 겁니다.
왜요?
네, 쿠션도 있어야 되고요.
아유, 아유,
<laughs> 또 낚싯대도 또 좋은 거 해드려야 됩니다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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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요, 이 낚시터마다 조금, 여기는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는 어, 좌우에 이렇게 화장실이 돼 있는데요. 노지에서 낚시하다 보니까 화장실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일 인용 텐트를 차에 싣고 어, 낚시를 갈 때는 꼭 펴드립니다. 음, 뭐 용도는 다 아시겠지만 어, 남자들보다 여성이 어, 고기 잡으러 왔을 때는 조금 곤란함을 느끼죠. 그리고 여기는요, 초보자 낚시 좋은 점이 강준치가 잘 무니까, 강준치가 요 손맛은 좋아요. 붕어꾼들한테는 별로 반갑지 않은 존재지만 어, 물 깊이도 그렇게 깊지 않고, 오늘 수심이 한 일 미터 한 오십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해는 어느덧 서산에서 턱에 걸려 있고요.
도너스에 커피 먹을 거야.
예, 맛있게 드세요. 음. 어휴, 어, 커피와 도나스 열심히 싸다가 주시고 참 고맙습니다. <laughs> 낚시 가면 여, 여자분이 할 일이 많죠. 이것저것 준비하고. 저 건너 쪽에서도 가족이 와, 오셔가지고 어, 열심히 가족들을 위해서 낚시해주고 있는 남편이 <laughs> 힘들 거예요. 자, 그럼 저희도 오늘 또 선두포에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